그리고 이제 그 이 계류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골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여기가. 그래서 어, 이 조용하게 바람 한 점 없이 parachute 캐스팅을 날리려고 날릴 정도 그, 이, 저, 저, 이 풍량이라면 굉장히 그날은 아주 운이 좋은 날인데요. 거의 다가, 거의 다가 특히나 계류 낚시는 봄, 가을에 많이 즐기거든요. 그때는 기후변화 때문에 유달나게 바람이 세요. 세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런, 이런 그, 이, 그, 저, 라인 그 캐스팅을 하면 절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의가 거기서 할 때는 아, 윈드 캐스팅을 갖다 포워드로 해야 된다는 개념을 가져야 되고, 또 뭐가 있냐면 또 리더 라인을 갖다가 아, 이, 이, turnover를 시키려니까 일반적으로 바람만 더 더군다나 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캐스팅하기 turnover가 안 됩니다. 그 가벼운 어, 드라이 플라이 같은 것은 감기할 적에는 님프 같은 게 무겁게 turnover가 잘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때는 항상 이, 이, 이것을 윈드 캐스팅 하듯이 이것을 강하게 강하게 해줘야 됩니다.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그래서 바람이 불 때는 특히나 홀이 하지 않고 이, 이 싱글 haul을 해줘야 싱글 싱글을 하면서 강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것을 어, 강하게. 예? 예. 그래야 이것이 turnover가 되고 그 골바람 그 강한 걸 갖다가 이 극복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 이것을 갖다가 올리면 바람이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킵 캐스팅을 갖다가 많이 씁니다. 특히 왜 스킵 캐스팅을 갖다 계류에서 많이 쓰냐? 우위 쪽으로 장애물이 유별나게 많아요. 가서 보면은. 그래서 어, 대, 가능한 이게 스킵 캐스팅으로 얇게 해서 얇게 해서 공략을 하는 어? 어, 이런 것을 많이 어, 터득을 해야 아, 그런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